난 오늘 해볼 것은 이 아그니로 슈퍼점프를 해볼 건데, 이 아그니의 이 R과 TNT를 조합해서 쓰면은 엄청 멀리 나가기 때문에 이걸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아, 일단 핑 좋다. 핑 너무 좋은데? 이 핑이 좋아야지 이게 R도 빨리 나가고 그냥 좋아. 핑이 좋아야 돼. 때리기도 잘 때리지. 아, 활 사버렸어. 아씨, 그냥 가야겠다 이러면. 초반엔 또 딱히 할 게 없기 때문에. 오케이. 이제 자연스럽게 빠지면 돼. 나이스, 우리 팀. 일단은 이거, 근데 이걸로도 뭔가 밀쳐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R도 한번 밀쳐내고 이것도 한번 밀쳐내거든? 너 내 실험 대상이 되라. 오케이, 안 되고요. <laughs> 잘가? 도움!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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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Nope.
<laughs> 막아줄게. 아니, 이게 왜 죽어? 이거 이블린이네. 야야야야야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우리 이거 나 아그니 한 대! 한 대! 우와! 아따! <laughs> 와, 지렸는데. 안 깨졌지, 우리. 촉. 1, 2, 3, 4. 그렇지! 죽을 듯, 보이드라서. 오케이. 한번 해볼까? 지금 딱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이게. 다이아가 필요하네, 생각해보니까. 이거 패치를 왜 이렇게 한 거야? 대충 한 해본 결과 40m 정도 날아가기 때문에. 우와! 오케이. 개사기 키트. 나이스! 야! 야! 아쉽다. 아쉽다. 이거 살았으면 되는데. 나이스. 이거 업그레이드 줬네? 그러면은 바로 가보자. TNT 2개랑 30m 간다. 아씨, 잘못 설치했는데. 아씨, 잘못 날라갔어. 아니, 어? 저기서 저 멀리서 석궁 쏘는 거 누구야, 저거. 아이고. 뭐야, 얘. 빌. 일로와. 일로 와라. 일단 빼주고.
와, 한단 빼주고. 얘가 조금 많이 모았을 거란 말이야. 일로와. 강화하지 마! 그렇지. 강화 포인트 다 없애주고. 일로와. 하하! 이게 아그니거든. 아, 아그니가 근데 좋다. 이게 그냥 스킬이 좋다. 이게 폭탄을 그냥 주니까 많이 좋네, 이 친구가. 야, 이거 국밥인데, 무료 키트. 한 명씩 와라, 한 명씩. 1대2 다 들어와. 오케이, 다음. 오케이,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여기! 죽어! 까비. TNT 하나 사주고. <laughs> 지나갈게요. <laughs> 아, 이렇게 멀리 올 것까지는 생각 안 했는데 멀리 와버렸네. 너무 맛있는데? 여기 내가 예상한 것보다 더 멀리 가네? 잠깐만, 이게 몇 미터였지? 여기가 20m. 아, 맞네. 40m 날라가네. 이게 40m. 한번 어그로 끌어줘. 일로 와라. <laughs> 씨. <laughs> 너무 많이 갔는데? 집을 안 지켜? 이거 사이버 아니야? 어, 아니네? 아니긴 해도 그냥 죽어라. 부숴주고. 일로 와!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이고. 자, 잘 먹겠습니다. 야, 너무 맛있다. 어? 잠깐만. 내 마지막 영혼. 잠깐만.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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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죽어? 자, 안녕히 계세요. 아이, 카드. 아이, 아파. 카드 아파.
사요나라! 까비! 그렇지! 따주고. 바로 올라간 데끼 해주고. 그렇지. 컷. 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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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1, 2, 3.
얘들아, 진정해 볼래요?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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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너무 빡센데? 죽었다, 야. 내려와. 내려오면 올라가야지. 아, 진짜 블럭 설치가 안 돼. 아. 아, <laughs> 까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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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거리가 조금 아쉽긴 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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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핑. 에이, 라이 핑 진짜. 아, 핑 차이 때문에 이거 못 해먹겠네, 이거. 야! 아니, 야, 석궁으로 밀쳐내는 게 어딨어. 오케이. 줄게. 배우가 얘네 스폰킬 할라 했던 것 같은데. 그건 뭐 미안하게 됐다, 얘들아. 오, GG! 이 정도면 되잖아. 아, 씨, 나도 내 능력이 나도 같이 맞았네.
Nope.
아! 블럭이 없네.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아파. 활 쏘지 마세요. 활 쏘지 마. 까비! 아, 잘했는데. 이런 식으로 부수면 된다. 오케이? 아, 이게 한번 섞어야겠다. 그거를. TNT만 써서는. 아, 실패했어. 게다가. 붙었구나, 어차피. 이제 붙었네. 오케이, 하나 컷. 라스트. 너 피 없는데? <laughs> 안 돼. 어! 액! 으, 에이, 으. Nice. GG.